좋다.
아, 11단은 진짜 재밌겠다.
와, 진짜 뭐 그래서 만약에 죽상 이런 거 나오면 쉽지 않은데?
3, 2, 1. Knock. 3, 2, 1. Knock.
어, 아, 나
<laughs>
이거
시작도 하려다가, 아,
안 절.
DBM 음성팩만 좀 줄일 수 있나? 아, 이거 로머 가무 갈게요.
집에 음성이 어디다 되는지 모르겠네.
오.
어, 방금 어둠 땅 다녀온 것 같은데.
인생이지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어, 어, 어차피
<clears throat>
내가 땡긴 건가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땡이 풀린 거 아니야?
아, 근데 어차피 이거 이렇게 체인해서 가면 돼서.
어, 어차피
아니야. 너네들 지금 너무 관대하게 얘기하고 있어. 말을 해.
<laughs>
못된 거라고.
뭐, 연옥 안 터졌으니까.
근데 괜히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저거 오면 땡겨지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
아, 오케이.
그래? 난 땡긴 줄 알았는데?
어, 그러니까 거의 땡기는 타이밍이었어.
이거 여우로 풍이라네.
아, 이거 말해줄걸. 이거 두 마리도 그냥 땡겨서 같이 잡을걸.
아, 자꾸 구조물에다가 치더라, 저거.
이거 네임드한테 쏘면 어떻게 돼?
안 먹지 않을까요? 냄새가 지금, 한번 써볼까?
안 들어가네.
예, 안 들어가네, 데미지.
역시 네임드네. 어디 한번 볼까?
나 왜 낙댐 받음?
어?
3, 2, 1. Knock.
아, 이거 띵동이 있었으면 너무 재밌었겠다.
와, 바닥 개 아프다. 아아아. 와, 피용은 진짜.
내 승천은
근데 여기 팩은 방금 세 마리 걔네는 무조건 좀 피를 빼놔야겠다.
완성되었다.
난 그래서 열심히 날렸어, 공격.
어. 아니, 여기 돼지화살이 세 마리네.
음. 어,
어우.
오, <laughs> 한 방이네.
<laughs>
억울 안 잡는다. 잡아.
아. 어, 괜히 썼다. 너 그걸 딸걸.
AOE.
아니 나 말고 다른 사람도 쿨 있으면 그거 써야지.
Drop.
근데 이게 7단이지.
음,
왜 난 아까 티르노보다 얘가 더 아픈 것 같아.
AOE.
기분 탓이야.
하나도 안 아픈데?
내 승천은
<laughs> 개 아프네. <laughs>
완성되었다.
Drop.
축전, 축전. 하나만 했지?
했어.
AOE.
돌았나.
이게 7단이라니까?
으. 아니지? <laughs> 왜 피가 줄어들지?
아니 나 시돌이 늦게 들렸다?
AOE.
<laughs> 그래서 보고 '어 뭔가 늦게 눌린 것 같은데?'
개 아파.
내 승천은
오, 와, 저기 뭐야.
완성되었다.
와, 씨, 나 바닥 맞을 뻔했다.
AOE.
빨려 들어가 버렸네.
뭐지? 방벽 썼어?
응. 아플 것. 어어어어.
할 수 있어.
잡아줘.
야, 이거 무조건 1렘불 써야겠다, 나중에도.
어, 근데 이거
아, 자리가 없네.
한 방 컷 나겠는데, 나.
<laughs> 근데 우리는 이거 자리 진짜 잘 쓴 거야.
<laughs>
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저 횡단보도 생기잖아.
응. 네.
그냥 벽에서부터 까세요 그 얘기 하는 거 보고 한 라인을 그냥 다 지워놔 버렸어.
<gasps>
그래서 쓰질 못해 그 라인.
3, 2, AOE.
으.
3, 2, 1.
아, 근데 이게 여기에 경화 들어가면 너무 재밌겠는데?
AOE.
아, 근데 이거 빵 터지는 데미지 진짜 개오반데.
3, 2, 1.
음.
이거 미리 안으로 들어가 숨어 있자.
AOE.
내 승천은
이때 차단을 하는 게 조금 중요.
완성되었다.
방금.
3, 2, 1.
어, 네네네네네네네.
어,
AOE.
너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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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뒤, 너 뒤, 너 뒤, 너 뒤.
알아, 알아, 알아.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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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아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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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 <laughs> 아이코.
이거 잡고 네임드.
너무, 너무 빨리 봤다. 어, 어, 잠깐만.
하하, 이건 몰랐네.
너무 그냥 서 있었네.
근데 내 피 왜 줄줄 새?
님, 어, 대기? 암흑불길 대기. 이러지, 이, 채우고 갈까요? 아니면 바로?
네. 뭘 채워 그런데?
님 피요. <laughs>
아, 만화 얘기하는 줄 알았네. 갈게요.
3, 2, 1. AOE.
나도 유도를 해야 되나? 나한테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A.
Dodge.
이게 뭐 어떻게 하면 아파진다 했는데 어떻게 가면 갈수록이었나?
내 승천은
3, 2, 1.
뭔가 무기 바꾸는 게.
AOE.
이거 바닥 대상자 이 안쪽에 깊이 깔아주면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나중에 전투 길어질 때를 생각해서.
그 바닥 오면서 그거 올 때 생존기?
3, 2, 1.
큰 거? 이거 올 때?
AOE.
그지? 나도 한번 써야겠다.
대박이다.
Kite.
아, 아니다. 생존기랑 이거를 따로 써야 되는데.
나
아.
3, 2, 1.
이거 우리 은근히 잘 따라다니면서 방향 유도해 줘야 돼.
AOE.
음.
이게 안쪽으로 질러버리면은 진짜 길이 없더라.
Bait.
아, 오케이.
저게 바닥이 엄청 커지더라고요.
Dodge.
오케이, 나이스 유도 잘 됐.
오.
내 승천은
3, 2, 1. AOE.
완성되었다.
그
이지하네.
이거 잡아요?
와, 오성국 단일 진짜.
이거 우리 퍼센 없어서 다 잡아야 되긴 해.
어.
음.
어, 뭐야 이거.
뭐, 모르겠다.
3, AOE.
써버려 그냥.
어, 뭐야.
내가 차단 안 했네.
뻥 안 주나?
3, 2, 1.
내 승천은 완성되었다.
AOE.
아, 이번 시즌
아,
음.
주술사도 안 되겠다.
예?
<laughs>
너무 너무 편하다. 주술사.
그리고 재밌지 않아요?
재밌어. 그 내 취향에 맞아. 딸깍.
<laughs> 똥글 봐야 된다 너. 근데 똥글이 뭐?
정신 불사르기를 바로 자르면 안 되는 것 같아.
예. 그러니까 뭔가 화살을 보고 이것도 똑같이. 어.
AOE.
아, 개오바야, 바다.
저것도 유도가 된다고 하면 유도가 되는 것 같고,
내 승천은
그 브레스 바닥 저거를 저건 어떻게 손을 봐야 되나.
완성되었다.
아, 불사르기를 자꾸 보네.
아, 산다월이랑 겹쳤네. 이거 두 마리만 갔었나?
아니요? 뒤에까지. 오, 낙살 뻔.
빼야겠다.
빨리 묶어줘.
오케이.
한 번 더.
아, 아, 이게 한 번 묶어주면은 중첩이 0 되거든요? 그래서 쪽 시간차를 두고 해주면 더 고마워.
내 승천은
음. 아, 저런 거를
완성되었다.
어, 저거 경로가 한 5초? 5초면은 10중이 다 0으로 풀려.
급할 때는 뭐 양변 같은 것도 되긴 하겠다.
아, 맞다. 이거 말해줬어야 되는데. 이거를 잡다가 용암술사를 여기다가 붙였어야 돼.
그러게. 이것만 잡자.
나 빠져줄게. 근데 이거 좀 이쪽으로 바닥 유도를 해야 될 듯?
AOE.
일자로 여기서 살 거면?
다음엔 땡겨서 잡아야지.
야, 키팀 너 어떻게 살았냐? 이거?
나 쓰고 있었다.
날치나네? <laughs>
어, 용 소환 안 되게 조심.
아, 미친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이씨.
이거 세 마리만 잡는 거야.
그냥 밟고 갈까요?
아니요, 물어보는 거야.
<laughs> 기억이 안 남.
절대 답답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야.
하단만 잘 보면은 끌고 갈 수 있는데 이걸 끌고 갈 수가 있나 저렇게 멀리?
그러게.
로머를 당겨서 잡는 거 아니면은.
내 승천은
로머가 붙을 것 같아.
완성되었다.
용암술사를 차라리 안 때릴까? 저거 승천까지 있으면 너무 어지러울 것 같은데?
오케이. 그렇게 하죠.
그리고 앞이랑 붙이는 거지 이거를.
좋은 생각이야.
AOE.
어? 이거,
안 좋은 생각이었나?
어, 잠깐, 나.
썼었었었어.
오직 강자만이 살아남는다는 진리를.
탑자. 아, 선덕을 풀기 털고 있었는데. 아깝다.
안 좋은 생각이었던 것 같고.
바닥이 두 개였는데 한 개가 잘 안 보였어.
짤이 좀 많아가지고.
완성되었다.
아, 이거 뭐 다 잘리네 바닥이 선으로.
해골 점사?
레이드 하는 것 같아.
AOE.
대방.
AOE.
음, 이걸 쓰고 바로 이걸 쓰.
또 잠깐 앉을까?
여기는 진짜 절대 10단 이상으로 못 가겠다. 이 정화까지 생기면 얼마나 아픈 거야?
안 앉아지네? 왜 전투가 안 풀림?
나 풀렸는데?
됐어.
내 승천은
쫄부터.
완성되었다.
나오면 바로 쓸게요. 블러드. 이거 버프랑 같이.
처음에 여기서 시작하고 걸로 갈까요?
여기가 어디지? 템 쪽으로 갈게.
이게 근데 그 회오리가 어느 기준으로 나온지 모르겠어.
그 넉백하는 자리에 나오는 것 같아. 잘 도망가 보고.
Knock.
넉백 조심. 확실하다. 황혼 강타를 사용한 네임드 자리에 나오니까 내가 여기서부터 바닥을 다 할게.
아, 자해제 할게.
Knock.
아 미친 아. 진짜.
내 승천은
아.
좀 일어나셔도 될 것 같아요.
완성되었다.
지금 일어나도 될까? 회오리가 너무 많아 가지고.
조금만 더 힐템 쪽으로 뺄게요.
한다걸. 해제했고.
쫄,
50%인가?
에 50%. 쫄 잘 도망가. 넉백 생각해.
오직 강자만이
아.
어 뭐야 나 왜 죽어?
살아남는다는 진리를.
아, 이거 제가 부딪혔어요. 아, 그러니까 시도 쓴 위치에 쫄이 생겨가지고.
아.
네.
했다 했어. 아무나 선착순이야.
어때, 내 윤회? 내 선부터 어땠어?
뭐,
난 다 예측을 했지.
아, 혹시 봤어?
미리 말해줬으면 좋았잖아. 죽지 말라.
아, 근데 저거 쫄 쌓이면 안 될 텐데. 잡아야 될 텐데.
잡고 있어.
그게 지금 나한테 오는
내
어, 나 살려줘.
건가?
어,
완성되었다.
나 저거 못한, 닭.
말을 해. 제발.
2퍼, 2퍼.
아, 나 너 해버렸다.
나 할게.
내 인밀.
아, 시간이 근데 왜 이러냐?
3분이야, 근데. 너무 힘들어서
응.
생각을 못해서 그렇지 3분이긴 해.
뭐가? 아니, 그, 방금 말고는 되게 스무스하게 왔다고 생각했는데 남은 게 생각보다 여기가 그게 있네. 아, 좀
뭐
내가 너무 뜯어가자고 했나?
내 승천
아니, 안 들어갔으면 전멸이 났을 것 같은데?
완성되었다.
저것 좀 해줘요 누가. 나 아무것도
내가 할게. 내가 하고 갈게. 가, 가.
잡고 계셈. 저 앉아있을게요. 아, 나 일어났어.
아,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무슨 데미지야?
진정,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기다려. 해골 점사. 아, 여기 한 마리구나. 얘를 찍어야 되나?
이 다음에 그냥, 아, 근데 고리 깔기에는 좀 냄새가
걸리든
내
하고.
말든 산다거리 그 탱 쪽에다가 붙고.
승천은 완성되었다.
아, 왜 얼혈을 치니 나?
해골?
음. 이거 좀 아낄게요.
언제가 아픈 거예요 그런데?
냄새요?
이거.
Targeted.
아, 이거요, 이거. 꽂히는 거야. 타락. 타락이 맞나, 이름이? 몰라.
Targeted.
맞아.
아, 잘 붙였다잉. 이젠 좀 괜찮을 거야. 센 거 안 써도 돼.
이 3% 싸웠어 근데. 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.
상치 2분이라.
이게 디버프만 없으면 그래도 좀 괜찮은 게 풀로 채우고 가자, 혹시 모르니까. 갑시다.
이미 가고 있었어.
그런 것 같아요.
달리기가 느려갖고 아직 도착 못했을 뿐이야.
<laughs> 아, 아까 바질토 뺀 거 안 껴놨어.
3, 2, 1.
<laughs> 아, 이거 살짝 뭉쳐볼까?
AOE.
처음에 살짝 아껴야 돼.
Ring.
쿵 어디로 오는 거야?
그래, 암흑돌풍 좀 줘.
대마보로 좀 지운다.
한다거리 무조건 탱 쪽에.
Spread.
어, 내가 여기 있는데?
내 승천은
잠깐만. 야,
탱 쪽이라는 게 나랑 겹쳐서 온다는 건가?
완성되었다.
Ads.
아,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긴 해.
뭐가?
그니까 무조건 탱 쪽에 이렇게 하면
어! 살려줘!
이따 이따 얘기하자, 이따 이따.
아, 내가 먼저 서 있었단 말이야.
근데 시작하기 전부터 얘기 일단 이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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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
3, 2, 1. AOE. Ring.
돌풍.
어, 나 이거 들어갈 수 있나? 아, 저 전부 좀.
Spread.
일단 대방.
아, 안 되구나. 잠깐만. 아,
5분 남았는데? 전부?
Ads.
어? 한다거래 악몽 시작이다.
어,
빨리 죽고 리트하자.
어, 예. 제 앞에, 아, 지워달라 차라리
바보.
당신의 생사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.
말을 할걸.
다음 거 블러드도 있어서 괜찮아. 안 죽기만 하고.
되겠지? 하고 지나가 버림. 아,
꼭 그럴 때 죽더라.
그니까요.
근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. 아, 오송국!
아,
부활 받아야겠다.
아니 같이 걸렸잖아.
3, knock.
어, 죄송.
대부, 대부? 나 안 걸렸겠지?
내 승천은
어, 됐다, 됐다.
완성되었다.
봤나?
3, 2, 1.
어, 갔어 왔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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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3, 2, 1. AOE. Ring.
이쪽 같은데?
와, 미친.
네임드 쳐야
3, 2, 1. AOE. Ring.
블러드 오긴 했음, 일단.
그래도 큰다.
응.
일로 와봐. 오케이.
3, 2, 1. AOE.
빵.
Ring.
야, 내 쫄 개빨리 녹네. 씨. 가자. 음, 이렇게 가.
Spread.
내 승천은
아, 잠깐만.
완성되었다.
아, 내가 뭔가 잘못 서 있었나, 아까?
나이스.